자, 이 기사를요 보면요, 삼십 대 여자가 남편 부동산 코인 또 몰래 투자 후 돈 날려 라고 했죠. 여러분은 경제적인 압박을 느끼고 계신가요? 지금 점점 생활비가 늘어나고 그냥 월급으로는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기도 힘든 시대입니다. 소득은 거의 그대로인데 집값, 뭐 여러 가지 반찬값, 치킨, 뭐 여러 가지 안 올라가고 있는 게 없죠. 이런 게 계속되면서 경제적인 대종말의 신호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살아갈 수가 없는, 즉 평범한 살, 평범한 삶, 평범한, 평범한 사람들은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사회가 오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끔찍한 세상이죠. 지금 기사를 보면 남편이 뭐 무리하게 코인 투자도 하고 부동산 투자도 하고 그런 것들이 또 다 실패해서 이혼을 고민 중인 기사입니다. 이 사례가 단순한 가정 불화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처한 경제적인 위기의 축소판입니다. 부동산, 가상화폐, 코인 이런 투자로 인해서 사람들이 재산을 계속 잃고 있죠. 그로 인해서 가족의 행복과 삶의 기반마저 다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현재 경제적인 대재앙의 서막에 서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가 점점 불안해지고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코로나 여파 이런 것들이 점점 날로 증가하면서 사람 한 명 한 명이 평범하게 사는 것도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저만 하더라도 이런 녹화 프로그램이라던가 해외 프로그램을 많이 쓰는데 달러가 지금 거의 천사백 원이 되면서 그런 달러 결제 비용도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그게 저도 많이 체감이 되는데요. 이런 시대에 우리는 각자 도생해야 됩니다. 앞으로의 경제 상황은 더욱더 암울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현실을 직시하고 지금 당장 행동해야 됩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이 위기를 맞이한다면 파탄밖에 남지 않겠죠. 심각한 생활고에 시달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된 자만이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시간이 많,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경제적 위기를 대비하고 우리만의 생존 전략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경제적인 소멸, 이 경제적인 위기 속에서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도생해야 될 때입니다. 자, 이런 기사를 보면서도 오늘도 너무나도 느끼는 게 많습니다. 이상 최 대표였습니다.